안녕하세요. 황금역리저브 평면도 보시겠습니다. 모델하우스에는 일 단지 팔십삼 에이, 이 단지 팔십이 비가 있고요. 일 단지 팔십삼 에이의 경우 이 단지 팔십이 에이랑 크게 차이가 없고, 마찬가지로 이 단지 팔십이 비가 일 단지 팔십이 비랑 거의 유사유사합니다. 그래서 뭐 일 단지, 이 단지 에이비 유형을 나누긴 했는데 어, 사실상 일 단지 에이비나 이 단지 에이비는 비슷해 보입니다. 일단 제가 뭐 대구 모델하우스는 다 둘러보지 않았겠습니까? 촬영하면서 이제 그 아파트 단지에도 올라가 봤는데, 일단 황금역 리저브의 특징인 게 타일입니다. 타일이 가장 돋보이고요. 거실 아트 월 타일과 쪽 타일, 뭐 현관으로 나와서 거실로 가는 복도 타일, 바닥 타일, 화장실 타일까지 타일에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이 힐스테이트가 원래 이런가 해서 다른 힐스테이트 가니까 안 그렇더라고요. 또 지금 황금역리저브 장점은 옵션입니다. 흔히 할인 분양을 한다 손 치면 옵션 부분이 없죠. 빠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말만 할인한다나 뭐 그래서 이제 옵션 뺀 만큼 할인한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실제로 나옵니다. 나오는데 어, 황금역 리저브는 옵션은 다 넣었다. 옵션이 제일 많이 들어가는 게 주방이죠. 주방 옵션이 모델하우스랑 똑같이 들어가 있다. 뭐 물론 나중에 이 부분이 변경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현재는 모델하우스 주방 옵션이나 실제 주방 옵션이 똑같고, 조금 있다가 제가 보여드릴 영상에서는 이제 입주를 안 했기 때문에 지금 그 옵션 부분은 비워놨다는 걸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가 이제 주방 옵션 다음으로 보는 건 조명입니다. 요즘 모델하우스에 우물천정이 아닌 곳은 없습니다. 뭐 거실에 우물천정 옆으로 간접 조명을 넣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어, 그 대신으로 동그랗게 다운라이트가 보입니다. 잠시 황금역리저브 입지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리면, 원래 저희 부동산은 이제 아파트는 부전공이고 이제 전공은 상가 건물입니다. 지금 황금역 주변으로 해서 지주 작업이 엄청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물론 이제 피에프 대출이 막혀서 이제 건물이 올라가는 것은 보이지 않습니다. 물밑 작업은 지금도 쉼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아시를 통해서 뭐 주변 시세를 곁들여 뭐 시세에 대한 분석을 해드리려고 했는데 지금은 그것이 무의미한 것 같습니다. 여러 대내외적인 상황으로 뭐 거래가 좀 주춤한 상황이고요. 뭐 선거가 끝난 후에 새로운 부동산 방향이 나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구체적으로 팔십삼 에이를 분석해보면 포베이네? 근데 알파룸이 안 보이네. 그러면 주방이 넓거나 아니면 추가적인 팬트리 공간이 있겠네. 일단 이게 공식입니다. 그리고 현관 들어가서 신발장과 현관 팬트리는 기본입니다. 지금 평면도상 현관 팬트리라는 표현을 썼는데 현관 돌아 나와서 들어가니까 실제는 복도 팬트리 느낌이죠. 현관 들어가서 신발장 플러스 팬트리는 공식이거든요. 아마 그런 부분을 살리기 위해 어, 현관 팬트리라는 표현을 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평면도상에서 그냥 봐도 아, 드레스룸이 넓어 보이네, 그런 거 느껴지실 거고요. 아쉬운 점은 부엌에 창이 보이지 않습니다. 판상형임에도 단지 모서리 부분에 위치하면서 쪽을 향하고 있는 부엌 쪽이 막힌 것으로 보입니다. 대신에 모서리 쪽에 위치한다는 장점을 살려 탕호형의 장점인 이면창이 거실과 드레스룸에 보입니다. 포베이임에도 알파룸을 피하고 드레스룸과 주방을 넓히는 전략을 취했습니다. 작은 방 여기 창이 통창입니다. 이건 이제 전망에 자신이 있다는 거죠. 야경을 볼 수 있게끔 통창으로 되어 있고, 작은 방의 경우는 물론 모델하우스 디피도 있지만 저는 그렇습니다. 침대하고 붙박이장과의 조화를 가장 중점으로 보고요. 아니면 또 다른 용도로 쓸 수 있는가, 이것을 구분해 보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뭐 옵션 얘기했는데 베란다 확장비 당연히 포함이고 시스템 에어컨도 당연히 어, 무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이제 유리난간이 설치되어 있고 별도의 복도 팬트리가 없는 대신에 주방에 키 큰 장이 추가로 들어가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주방을 좀 더 상세히 말씀드리면 주방의 상판, 대구에서는 벽면이라 표현하고 서울에서는 미드웨이란 표현을 쓰는데 상판, 벽면 모두 다 세라믹으로 처리했습니다. 그리고 주방 옵션에서 주방 세 가지죠. 쿡탑, 식기세척기, 전기 오븐. 그리고 여기서 황금역 리저브의 특징이 나오죠. 음식물 처리기가 나옵니다. 침실의 경우 침대 헤드와 붙박이장의 위치를 고려해야 됩니다. 드레스룸의 안에 들어가는 시스템 선반, 현관 팬트리에 들어가는 시스템 선반 모두 무상입니다. 이제 이 단지 팔십이 비를 보면 현관 팬트리가 크게 구성되는 데 비해서 드레스룸이 어, 팔십삼 에이보다 작게 되어 있습니다. 어, 역시 뭐 복도, 벽면, 바닥 모두 고급스럽습니다. 똑같습니다. 뭐 작은 방 모두 통창, 시스템 에어컨 무상, 뭐 붙박이장 이런 거 다 무상이죠. 이제 팔십이 비에서 보면 팔십이 에이에서 안 보이던 침실 쪽에 붙박이장이 한 개 더 들어가 있는 것이 보입니다. 그 대신에 부엌에 키 큰 장이 빠져 보이고요. 그리고 팔십이 에이와 비교했을 때 주방 팬트리 공간이 보입니다. 제가 평면도를 보면서 느끼는 것은 발코니 쪽 문이 여다지보다는 이다지면 더 좋겠다 하는 아쉬움이 듭니다. 마찬가지로 주방 옵션 다 있고 음식물 이송기 보입니다. 일 단지 팔십이 씨와 팔십이 디의 경우는 주방과 복도가 통합된 팬트리가 보입니다. 이것이 특징이고요. 팔십이 씨와 팔십이 디는 이제 방향을 백팔십 도로 돌린 형태로 보입니다. 물론 유형이 다른 만큼 면적의 부분적인 차이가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 단지 팔십이 에이 원과 팔십이 에이 투 역시 같은 유형인데 주방에 창이 있냐 없냐가 차이인 것 같습니다. 제가 보여드릴 것은 어, 백일 동 사 호 라인 팔십이 비 물건과 백삼 동 일 호 라인 팔십이 비 물건, 동향이죠. 이 호 라인 팔십이 에이 원 물건 남향, 삼 호 라인 팔십이 비 물건 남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단지 쪽은 마감 상태라 물건이 더 이상 없습니다. 이 단지 쪽 백사 동 역시 마감입니다.